해주시죠.
시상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팀은요, 특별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원주시 노인체육대학 농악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노인체육대학 농악단 대표자 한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와이즈발레단 김길용 단장님께서 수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상 위 단체는 노인체육대학 농악단, 위 단체는 골목 카니발데이 경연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14일 원주문화재단 이사장 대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은 잠시 후에 축하드립니다.
자, 신바람나네 대표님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특별상 신바람나네 위 단체는 골목 카니발데이 경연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14일 원주문화재단 이사장 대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실 한국무용협회 이사장 조남규 이사장님을 무대 위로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팀 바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상으로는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자, 골목 카니발데이 동상 JP 댄싱 컴퍼니 원주신협 사랑으로 KJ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JP 댄싱 컴퍼니 대표님과 원주신협 사랑으로 대표님 그리고 KJ 대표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은 잠시 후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계속해서 이어가. 네, 꽃다발과 그리고 부상 상금 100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KJ 앞으로 서주시고요. 상장, 동상, KJ 이하 상금 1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자, 기념 촬영 이사장님과 그리고 또 우리 수상하신 세 팀의 참가자분들께 여러분들 카운터 세주시면서 카운터가 끝이 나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은상은 두 팀이 수상을 하셨고요. 꽃다발과 부상으로 150만 원의 상금이 수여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은상 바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한가람 풍물단 느티나무 예술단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한가람 풍물단 대표님과 느티나무 예술단 대표님께서는 무대 위로. 은상 느티나무 예술단 위 단체는 골목 카니발데이 경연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14일 원주문화재단 이사장 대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부상으로는 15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기념 촬영을 잠시 후에 진행을 해보도록. 은상 한가람 풍물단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부상으로 꽃다발과 상금 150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모여주시고요. 자, 한국문화예술위원회 김기봉 위원님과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다시 한번 더 카운트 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상은 어느 팀일까요? <laughs> 어느 팀을 원하시나요? 뭐라고요? 어느 팀이요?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다 들었습니다. 금상 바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상은 원주 합기도 랩터스 축하드리겠습니다. 원주 합기도 랩터스 위 단체는 골목 카니발데이 경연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14일 원주문화재단 이사장 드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상으로 꽃다발과 그리고 또 상금 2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그리고 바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사님과 그리고 또 대표님 올라오세요. 원주 합기도 랩터스님과 여러분들 카운터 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카운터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